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고 패널 간 토론을 진행하겠습니다. 저 토론 시작되기 전에 ESG 어렵죠? 어렵고 다들 지금 우리가 학창시절 이후에 얼마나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한 적이 있나 싶긴 합니다. 기지개 한번 켜시고 그리고 좀 환기하시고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토론은 저 명재엽 펀드 매니저의 주관하에 지금 상호간 토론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멀지 않았습니다. 지금 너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내용 좀 그래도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지금 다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먼저 저는 사실 이게 두 분은 저희 업계에 저에게는 굉장히 까마득한 선배님 분들이시고 업계에는 사실 전설과도 같은 분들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된 자리이고요. 그래서 두 분께 뭐 토론적인 주제적으로 질문을 몇 가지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이남우 교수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교수님 발제 내용 중에 저는 이제 완벽한 거버넌스는 없다라는 부분이 사실 좀 기억에 남고요. 그래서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한국형 지배구조, K 지배구조의 어떤 이상적인 모습은 어떤 건지 좀 궁금하고요. 그래서 혹시 상장사들 중에는 앞서 뭐 네이버도 언급해 주시긴 했는데 혹시 그나마 이 회사가 제일 좀 이상적이다, 이상적인 모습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는 회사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그 연대에서 거버넌스 과목을 가르치면서 이게 교재를 참 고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딱 정형화된 이론이 딱 떨어지는 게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이 가장 좋은 거버넌스 대기업 중엔 그렇다고 해서 그 삼성전자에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건 아니고, 하지만 이제 삼성전자가 가령 대만의 TSMC한테 또 배울 것들은 있습니다. 이사회를 국제화시키고 독립화시키고 주주 배당을 좀 훨씬 존중하고. 근데 이제 그렇다고 또 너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제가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과제를 주는 것 중에 하나가 삼성전자나 현대차, 왜냐하면 이제 외국 학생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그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을 대상으로 해야지 이제 외국 학생들이 이해를 하니까는 삼성전자나 현대차의 이사회 의장이라면 당신이 어떻게 우리 이사회를 개편하겠냐 그러면 아주 똑똑한 대답을 학부생들도 잘 합니다. 가령 삼성전자 같은 데는 거의 수출로 먹는 기업인데 100% 이사회 멤버가 다 한국계 사람입니다. 말이 안 되죠. TSMC는 60, 70%가 외국인입니다. 왜냐하면 글로벌화된 이사회를 통해서 회사가 좀 더 좋은 어드바이스를 듣는 게 목적인데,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이 필요한데 꼭 그룹이나 회사에 꼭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보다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가령 이제 어떤 사람을 뽑겠냐 그러면 삼성전자가 소프트웨어나 AI가 약하니까 실리콘밸리에서 최고의 전문가 이런 사람, 은퇴한, 구글에 은퇴한 사장급을 모셔오자. 아니면 삼성이 인사의 삼성인데 가령 그러면 이제 세상이 바뀌어서 좀 더 글로벌화된 HR이 필요한 게 아닌가. 그러면 실리콘밸리에서 인물을 모셔오자. 아니면 베트남의 사업장이 많은데 베트남의 리스크를 제대로 얘기할 수 있는 베트남 출신의 전직 관료나 기업 총수를 모셔오자. 그래서 우리가 학생들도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려워서 못하는 게 아니라 마음만 먹으면 된다는 얘기죠. 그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최근에 보면 저는 KB금융지주의 그 회장이 선임되는 과정을 상당히 좋게 봤습니다. 회장님 된 분을 전 개인적으로 모르지만 하마평에 올랐던 다른 분도 개인적으로는 관계가 없지만 이사회가 은행의 문제는 관치거든요. 우리나라 금융지주사가 PBR이 0.3배, 중국 공산당이 대주주인 중국 은행들보다도 PBR이 낮습니다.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관치인데 상당히 나름대로 이사회, 사외이사 7분이 비밀 보안을 유지하면서 독립적으로 그 내부 인사를 회장으로 뽑은 거가 상당히 저는 대단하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재밌는 거는 7분 중에 3분이 여성이세요. 저는 뭐 여성이 개인적으로 남성보다 우수하다 그런 걸 하는 건 아니지만 토론을 하고 대화를 할 때 남성이 100% 있으면 집단 사고에 빠지는데 여성이 있으면서 좀 더 다양한 의견, 그런 거 좀 오픈된 사고를 함으로써 좋은 결과를 가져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패밀리가 있는 데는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포스코 홀딩스가 물론 주가가 <laughs> 배터리 종목으로 분류가 되면서 주가의 부침은 있었지만 지금 회장님이나 거기에 거버넌스 체계 같은 데가 나름대로 잘하고 있다. 그래서 그러한 그 전통이 계속 유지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피투자 회사들을 만날 때, 투자사를 만날 때 사실은 그런 이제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도대체 어떤 모습이 그러면 이상적인 거버넌스냐. 그런데 제가 앞으로 그 기업 미팅을 할 때, 투자 활동을 할 때 오늘 말씀해 주신 사례들을 좀 제가 잘 조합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두 번째로 교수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요. 그 코로나19를 지나면서 개인 투자자 비중이 굉장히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분들 중에서도 개인적으로 아마 그 주식 투자를 하셔서 이미 그러니까 그 일반 주주이신 분들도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좋은 거버넌스를 위해서 그리고 좋은 거버넌스의 달성을 위해서 어떤 주주들이, 일반 주주들이 어떤 해야 될 일 아니면 마음가짐 아니면 어떤 자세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저랑 우리 김규식 의장님께서 얘기를 했지만 주주로서 주주의 권리를 행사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KCGI이건 어디건 그 제대로 된 활동을 하고 기업 가치, 나의 투자 가치가 올라가는 올바른 행동을 하면 그걸 응원해주고 그 다음에 다음 주총, 임시주총이든 정기주총이든 거기서 그것에 대해서 찬성을 하는, 근데 그거는 뭐 개인적인 판단이시니까 이래라 저래라 말씀드릴 건 아니지만 관심을 갖고 그 투표를 권리 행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심리적으로뿐만 아니라 결과론적으로도 결국 표로 이제 결정이 되는 경우가 이제 앞으로 많을 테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 질문은 김규식 의장님께 드리고 싶은데요. 그 앞서 언급을 해주시긴 했는데 이제 이사회 멤버 중에 보드 멤버 중에 감사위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실적으로 뭐 3%룰도 설명을 해주셨지만 소액주주가 가장 좀 용이하게 선임할 수 있는 게 결국 이제 사외이사 멤버 중에 감사고 감사위원인데 이 감사위원의 역할이 어디까지인지가 이게 그러니까 저도 이제 현업에 있는 사람으로서 명확하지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정말 그 감사 한 명 선임됐다고 해서 회사가 정말 겁을 낼지, 그러니까 어떤 비리 뭐 어떤 그 캥기는 게 있는 회사가 정말 이렇게 좀 경계를 하는지 그런 부분들이 좀 궁금합니다.
네. <clears throat> 감사와 감사위원이 이제 조금 다른데, 감사는 한 명이고 감사위원은 이제 복수로 선임이 돼서 감사위원이 위원회가 따로 있고 감사위원회가 따로 의사결정을 이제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약간 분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감사가 우리나라 주식회사의 외부 감사에 관한 법률에 보면은 2021년에 도입이 됐는데 내부 조사권이라는 게 도입이 됐습니다. 아무도 모르시지만 잘 모르시는데 내부 조사권이라는 게 미국 영미법에서는 엄청나게 중요한 권한이에요. auditor라고 하는 감사가 그 회사의 감사 활동을 매일 합니다. 매일 매일 뭔가 이제 경영에 뭔가 좀 수상한 게 있으면은 그 거래 장부를 가져오라고 해요. 그런데 감사가 어떻게 업무를 수행하냐면은 보드의 이사, 예를 들어서 그 이사 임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조부서, 제1공장에 어떤 거래가 있었는데 거기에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 첩보를 들었어요. 그러면은 그 임원에게 그 1공장의 거래 장부를 가져와라 라고 하지 않아요.
공장장에게 직접 전화합니다. 그냥 바로 임원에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임원 공장장이나 팀장에게 바로 직접 전화해요. 감사한 그런 권한이 있어요. 그런데 보통 지배주주들이 임원은 통제를 하지만 공장장, 팀장까지 통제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리고 팀장 이제 상당히 나이가 젊고 지배주주가 얼마나 여기 오랫동안 있을지도 잘 모르고 또 생각이 좀 올바른 팀장이나 뭐 과장이나 공장장 이런 분들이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갈수록 지배주주의 통제가 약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감사는 직접 팀장, 과장, 부장에게 바로 전화해서 뭐뭐와 관련된 거래 원장을 가져오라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물론 안 가져올 수도 있죠. 그렇지만 대부분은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제 열어보고 체크해보고 이런 권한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이상하다 이거. 그러면은 감사가 직접 감사를 할 수도 있는데 감사가 회계라든지 그 비즈니스 최고 전문가가 아닐 수 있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곽춘호 감사님 들어오셨지만 그분께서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전문가는 아니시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외부 회계법인이나 외부 전문 컨설팅 회사에 내부 조사를 의뢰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그게 이제 2021년도에 주식회사 외부 감사법에 감사에 관한 법률에 도입이 됐습니다. 그게 영미법상에서 auditor가 가지는 가장 강력한 권한이 회사 돈으로 복수의 회계법인이나 컨설팅 회사에 내부 조사를 의뢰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거 못 막습니다. 그거 막으면 그건 막는 자체가 업무방해죄예요. 막을 수가 없어요. 물론 비리가 있을 경우에 이제 겁을 내시겠죠. 그 경영진이. 만약에 나는 무능할 뿐이지 비리는 없다. 그러면 감사가 할 일이 없어요. 그거는 주주가 감당해야 되는 리스크입니다.
예, 답변 감사드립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2주 전에 공개한 현대엘리베이터에 대한 저희의 주주 서한에는 바로 이 감사의 선임, 독립적인 감사를 선임해라 라는 요구사항도 담겨 있습니다. 의장님께 두 번째 질문인데요. 사실 제가 어떤 이렇게 투자 회사를 만나면 굉장히 멋있게 소유와 경영을 분리하셔야 된다. 이사회의 경영성, 아니, 독립성과 투명성을 제고하셔야 된다라고 맨날 얘기하고, 인터뷰할 때도 이사회가 중요합니다. 이사회 중심 경영을 해야 됩니다라고 맨날 강조하지만 사실 전 개인적으로 기업의 이사회 구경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근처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의장님 같은 경우는 K-팝의 선도 그룹 기업인 SM엔터테인먼트의 이사회 의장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딱 직접 이렇게 느끼시는 이사회의 어떤 분위기 그런 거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고요. 이게 뭐 엄숙한지 아니면 뭐 실제로 어떤지, 그리고 정말로 이제 이사회의 본연의 기능이라고 하는 그런 경영진에 대한 견제와 감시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일어나는지도 좀 저는 궁금합니다.
제가 지금 이사회 이사를 하고 있는데 회사 두 군데예요. 하나가 파크시스템즈라는 데고 하나가 SM인데 우리 이남우 교수님께서는 SBS의 사외이사로 재직하고 계시고요. 회사마다 천차만별입니다. 기업 문화도 다르고 그 지배주주 또는 경영진의 기업 문화에 대한, 기업 culture에 대한 기본적인 생각이 있어서 이사회가 굉장히 화기애애하고 그런 원만한 그런 흐름도 있고, 어떤 데는 진짜 좀 혼자 행동주의 펀드가 선임한 이사가 혼자 이사회에 있는 경우는 매번 이사회 할 때마다 으르렁거리고 싸우게 되겠죠. 근데 이제 그래서 천차만별인데 이 편차가 굉장히 심하죠. 그리고 제가 변호사를 하면서 코스닥 상장사에 우회합병을 하면 감사로 보통 이제 내가 이거 우회합병에 법률 자문을 했다라는 그 이제 도장을 찍는 걸로 감사를 첫 상장 우회 상장을 하고 있는데 이제 감사를 합니다. 그래서 감사를 제가 몇 번 했어요. 그러면 이사회를 할 거 아니에요. 한 번도 간 적이 없어. 한 번도 이사회에 참석 오라고 하지도 않아요. 그런 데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변호사 할 때는 그냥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다 그렇게 하니까. 그거는 정말로 이사회가 지배주주를 전혀 견제하지 않는 정말 거수기에 불과한 상황이 되는 거고, SM의 경우도 이제 저희는 의기투합을 해서 경영진과 이사회가 행동주의 펀드가 의기투합해서 정말 SM 3.0으로 우리나라의 역사를 한번 만들어보자 라고 들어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보니까 특정 안건들, 의제들에 있어서는 의견이 다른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실제로 경영을 하는 사내 이사들과 견제하고 주주 입장에서 그걸 감시하고 모니터링 해야 되는 사외 이사들의 입장이 달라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런 때는 어쩔 수 없이 좀 불편한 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안건을 다음으로 미루기도 하고 결국은 드랍시키고 그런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완전히 case by case인데 그 얼마나 그 사외이사가 열심히 일을 하느냐, 일단 여기에 달려있고, 그 경영진이 이사회에 대한 마인드, 태도, 이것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차별화가 가능, 차별적인 모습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질문 및 답변 감사합니다. 저희가 시간이 한정적인지라 사전에 받은 질문이 있긴 한데 현장에 혹시 궁금하신 내용을 먼저 좀 받고자 합니다. 저희가 시간 관계상 한 두 분 정도 지금 질문을 받을 예정인데 혹시 있으신가요? 궁금하신 내용.
네, 이런 거 되게 힘들죠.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사전에 받은 질문사항으로 해서 아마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이랑 비슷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한 두 개의 질문을 꽂았습니다. 이걸 먼저 질문을 좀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규식 의장님께 먼저 질문을 좀 드릴게요. 자, 주주관여 활동 중요한 것도 다 알겠고, 그리고 수익률에 있어서도 좀 영향을 주는 것도 잘 알겠다고 합니다. 고객님들께서. 근데 이게 실제로 행동하는 운용사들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장기 투자 펀드에 대해요. 주주 행동주의가 주가를 re-rating 시키는 데는 아무리 걸려도 2년 정도 걸리고요. 보통 3년에서 4년 걸립니다. 그 기간 동안에 주주 펀드 수익자들이 기다려 줄 수 있는 펀드, 장기 펀드에 대해 첫 번째. 두 번째는 그 회사의 내부 상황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외국계 펀드는 일단 기본적으로 힘듭니다. 그 펀드에 수백 개의 기업들이 있는데 그 회사가 실제로 어떻게 어떤 일이 있는, 어떤 비리가 있는지를 속속들이 알기 굉장히 어렵고요. 그래서 보통 그래서 이제 로컬 우리나라 토종 행동주의 펀드, KCGI 운용 같은 이런 펀드가 실제로 어떤 어떤 일들이 있는지를 이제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 문화도 알게 되고. 두 번째 조건이고, 세 번째는 주주 행동주의 하면 펀드 매니저가 그냥 주주 행동주의 안 하고 그냥 샀다 팔았다 하는 매매하는 그런 펀드에 비해서 노력이 4배 정도 들어갑니다. 4배 정도. 펀드 매니저가 죽어나요. 그래서 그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펀드가 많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많지 않고. 그래서 대신에 투자 수익률은 다른 펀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괜찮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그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되고, 가장 문제가 다른 이제 행동주의 펀드들과 같이 많이 논의를 하는데, 가장 문제가 일정 기간 동안 그 re-rating을 하기 위한 그 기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 기간 동안에 펀드 수익자들께서 못 기다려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가장 애로다. 그래서 이거 할 수 있는 펀드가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고객 여러분도 오랫동안 기다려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펀드를 운용할 수 있는 운용사는 KCG 자산운용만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지금 유튜브 채팅창에 올라온 건데 아무래도 주주 같습니다. 이남우 교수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발표 내용 중에 삼성전자와 애플 간의 주가 차이가 거버넌스에 의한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거버넌스만 개선되면은 삼성전자가 애플만큼 value를 인정받을 수 있는 건가요? 주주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질문인데 삼성전자와 <laughs> 애플은 시가총액의 차이가 8배가 좀 넘는데 일단은 순이익이 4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게 4배가 나고 나머지 2배는 주가의 valuation, PER 수준이 2배가 나는데 삼성전자가 거버넌스가 개선이 된다고 애플까지 올라가기는 어렵습니다. 애플은 따라할 수 없는 그 생태계가 있고 삼성전자는 하드웨어 회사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하지만 삼성전자가 TSMC만큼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TSMC는 진정하게 주주들을 위해서 경영을 하고 일단 회사가 제품의 경쟁만 국제적으로 하는 게 자본시장도 우리 미국 가서 하겠다 그래서 20여 년 전에 주권의 일부를 미국에 상장시켜서 글로벌 무대에서 TSMC는 자본시장에서 월가에서 경쟁을 하고, 두 번째 이사회가 아주 글로벌합니다. 전 세계에 명망이 있는 IT 업계 회장, 퇴임한 사장님들을 모셔서 코칭을 많이 듣고, 그 다음에 이 회사는 최근엔 조금 투자를 해서 1, 2년 배당이 줄었지만 그 대만이 원래 우리말로 개성상인 같이 비즈니스를 합니다. 빚 안 지고 실속 있게 장사하는 걸로 유명한데, 그 대만의 그 TSMC는 과거 한 장기간 동안은 돈 버는 이익의 70% 정도를 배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환원을 엄청 많이 했죠. 그래서 이런 것들만 쉽게 따라하면 어려운 게 아니고 뭐 우리나라 대기업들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보다는 주가 수준이 한 30%는 올라갈 수 있는 그렇다고 보입니다.
네, 교수님 답변 감사합니다. 희망을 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명재엽 펀드 매니저님께 지금 질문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KCGI 자산운용 펀드 고객입니다. 자, 이런 ESG 투자 전략들을 하면 펀드 성과에 어떤 영향을 지금 미치게 될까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저희의 주주 제안, 저희뿐 아니라 모든 종류의 주주 활동 캠페인은 지금 시장의 관심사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앞으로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비록 과거의 데이터이지만 주주 캠페인이 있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기업 가치에 좀 도움이 된다라는 부분이 물론 과거의 데이터이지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변화적인 측면은 사실 저희가 이번에 첫 번째 주주관여 활동을 한 거지만 저희의 이런 주주관여 활동의 근간이 되는 stewardship code는 사실 저희가 4년 전에 이미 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탁자 책임 활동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당연히 했어야 되는 부분인데 뭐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좀 그동안 하지 못했던 부분, 그러니까 써놓기만 하고 하지 못했던 부분을 오히려 이제는 본격적으로 펼치겠다라는 부분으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뭐 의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런 주주관여 캠페인을 위해서는 장기적으로 좋은 비즈니스에 투자해야 하는 저희의 투자 철학, 기본적인 투자 철학이 오히려 저희가 이제 새롭게 추가하는 이런 투자 전략과 이렇게 잘 맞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현장에 질문 없으시죠? <laughs> 예. 야, 그러면 이상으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열띤 토론 진행해 주신 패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KCGI 자산운용은 앞으로도 이렇게 훌륭하신 패널분들을 모시고 ESG 관련 논의하는 자리를 꾸준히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